신정호에 있는 룩스 카페에 왔습니다. 아, 여기 신정호 주변에 있는 카페인데요. 아, 날씨가 더워서 여기 조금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룩스, 달지 않은 팥빙수, 딸기 빙수, 커피 빙수, 망고 빙수, 팥빙수, 블루베리 빙수가 있네요. 여기 팥빙수 종류 많다. 빙수 이봐봐. 망고 빙수도 있고. 아, 시원한 빙수 좀 먹어볼까요? 딸기 요거트 스무디, 케이크, 생딸기 주스, 생딸기 수제 요거트. 밖에 뭐 팥빙수 종류 많네 거기. 빙수 종류. 이게 이 정원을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길 건너편이 신정호수예요. 아, 여름꽃 좀 봐봐. 이쁘다야. 여름꽃. 이쁘게. 아, 맞아. 지난번에 한번 왔던 데네. 아, 여름꽃 봐라. 나 꽃 좋아하는데. 나 이렇게 꽃 키우는 거 너무 좋아해. 채송화 아니야 이거? 채송화 같다. 아우, 이쁘다 야, 여름꽃. 이건 또 무슨 꽃이야? 이도 꽃. 여기는 뭐 피자도 파네. 피자도 있고. 빙수 종류 지금 있네요. 여기는 망고 빙수가 13,000원이다. 여기. 빙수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요. 카페 룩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아. 안녕하세요. 커피 냄새 좋다. 자리가 어디 있나? 아니, 이따 자리 앉고 자리 잡아놓고. 저 자리 있네. 아, 여기가 조용하고 좋다. 그지? 아니, 앉자. 여가 조용하고 좋아. 어? 네. 과일도 있네. 그러려니 하고 살자. 우리가 사는 동안 누구인들 내 마음에 꼭 맞은 적이 있던가. 나인들 어느 누구의 마음에 꼭 맞은 적이 있던가. 그러려니 하고 살자. 아이고, 이쁘다. 수제 딸기잼도 있네요. 룩스 팥빙수. 망고 빙수가 13,000원이에요? 예, 이거 하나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는 피자도 있나 봐요. 피자 같은 것도 파나 봐요.
피자도 있어요.
아, 불고기 피자, 무슨 피자?
피자는 이제 저쪽에서 고르시면
아, 그래요?
카페룩 신정호에 있는 카페룩에 와서 망고빙수를 시켜봤습니다. 작년에도 여기 와서 참 맛있게 먹었는데요. 여기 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망고가 있고 여기 또 망고 저기 그 믹스가 있고 여기에는 뭐 치즈인가요? 이렇게 올려 있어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먹자. 이게 시원한 데 와서 이 아산 신정호예요. 시원한 데 와서 이렇게 카페에 사람들이 많아요. 날씨가 좋으니까 여기 피스 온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빙수 먹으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은 것 같네요. 저기 맛이 어때? 괜찮아? 이렇게 뜯어 먹어도 되고. 그때 자기가 작년에 먹어보고 돈이 안 아깝다 맛있다 그랬잖아. 맛있다, 달다. 요새는 여행 가도 더운 지방 가잖아. 그리고 시원한 데 가서 이런 거 먹고 좀 쉬어가면서 <laughs> 다녀야 다닐만 하지. 뜨거운데 저런 외국 동남아는 지금 이보다 더 더워. 계속 못 돌아다녀, 여보. 이런 거 먹어가면서 저기 커피 마셔가면서. 근데 빙수는 한 번도 못 먹었다. 외국 가가지고.
왜 안 먹어?
시간도 안 되지만 커피. 애들은 주로 커피 시키던데. 커피나 이제 맥도날드 뭐 이런 데 가서 감자튀김. 애들은 돈 아끼려고 싼 거 시키거든. 이런 거 빙수 시키지도 않아. 나 좀 시켜가지고 내가 먹자 소리도 못하고. 그런데 왜 바쁜지 정신없이 다녀. 애들이. 정신없이 막 여기저기 정신없이 다녀.
그렇게 하면 안 돼. 여행은 여유를 가지고 가야지.
그러니까 어른은 좀 젊은 애들 쫓아다니려면 좀 힘들긴 해. 그러면 이제 내가 조금 덜 다니고 좀 쉬자 그러면 되지. 맛있겠다. 이게 뭐야? 뭐 하얀 크림인가 보네. 이건 약간 잠깐만. 속이 시원하다. 이거는 좀 달어. 자기 먹어. 아니면 섞어 잡든지. 얘는 괜찮은데 얘는 좀 많이 달아. 자기 단 거 많이 먹고 난 좀 팥은 안 들고 그냥 빙수하고 크림만 있네.
자기 기억력이 좋다. 난 잊어버렸어, 이 집을.
왜 이래서 여기 사는 걸 잊어버려.
자기야, 여기 이거 좋다고 한 번 더 오자 그랬잖아. 한번 나중에
가성비가 있잖아.
가격 대비 좀 괜찮지? 커피 두 잔 해도 맛있으니까. 원래 망고빙수 아까 거기는 3만 원 되잖아. 그래서 거기는 이제 생망고를 준다 이랬어. 우리 여기 말고 또 어디서 한번 먹었지?
인정.
저 건너에? 팥빙수도 맛은 있는데
인정.
여기다가 팥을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망고에도.
이거 망고 팥빙수, 팥빙수가 따로 있어요.
알아.
제품이 섞어서 짬뽕이 아니고.
아유, 아는데 요 망고에도 팥을 조금 더 넣어주면 맛있다 이거지. 그렇게 달지 않네 이거는. 목구멍이 시원하고 나이 든 사람들 이런 거 먹으면 얼마나 좋아. <laughs> 돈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와 시원하게 이런 거 먹어가면 힐링이지 뭐. <laughs> 집에서 짜증내가 땀 빡빡 흘리고 <laughs> 있지 말고. 맛있네요. 여기 와서 시원한 데 와서 망고 팥빙수 먹으니까 여름을 잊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룩스입니다. <laughs> 여기 한 번만 더 찍어줘. 사진. 나 여기로 있는 거. 목 걸고 있는 거. 다.